보는 것만으로도 학습이 되는 technique book 컷트편 볼륨 투 그라데이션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육십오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Front에서 커트를 진행하는 트레이닝. 지금까지는 bob 스타일을 뒤에서 잘랐었죠. 뒤에서 자르는 트레이닝을 세 가지 했었습니다. 지금 이번에 할 것은 앞에서 자르는 bob 스타일을 세 가지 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케이스 일, 이, 삼 이렇게 할 건데, 우리가 형태를 나눌 때 이런 말을 하죠. Square, 수평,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 전대각, 그 다음에 라운드, 후대각, 라운드라고 그러죠. 그러면 우리가 그라데이션을 하는데 얘는 지금 어떻게? 앞쪽이 짧고 뒤에가 긴 스타일의, 그렇죠. 그라데이션인데 라운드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런 애들을 가지고 mushroom 스타일이라고 하지만 정확하게는 라운드 그라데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앞쪽이 짧고 둥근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는 라운드 그라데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이 라운드 그라데이션이겠죠. 자, 보시면 이 라운드 그라데이션은 앞쪽이 짧고 뒤에가 길어요. 그래서 차이점만 찾으면 되는데, 차이점을 어떻게 찾냐면 일단 첫 번째 back point의 위치, 볼륨감이 떨어지는 weight point의 위치, 케이스 원이 제일 낮고 그 다음 케이스 투 조금 높고 케이스 쓰리가 조금 높습니다. 제일 높습니다. 자, 그럼 하나 찾았죠. 그리고 앞머리, 앞머리를 보면 케이스 원 중간, 케이스 투 짧고 케이스 쓰리 길어요. 자, 앞머리 정했습니다. 그러면 앞머리와 뒷머리의 weight point 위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수평이 될 수도 있고 완만하게 될 수도 있고 급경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완만하게 될 수도 있고 급경사가 될 수 있어요. 그 위치가 중요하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보시면 라운드가 되는 위치를 찾으시면 돼요. 케이스 원 라운드가 되는 위치 여기, 자, 여기 얼굴 face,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갈수록 있는 back 있는 부분, 우리가 목 라인. 자, 케이스 투 얼굴 목 라인, 얼굴 목 라인 이렇게 돼 있죠. 자, 뭘 느끼셨나요? 얼굴과 목 라인. 그렇죠? 우리가 사이드를 봤을 때 앞과 뒤를 나누는 부분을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라운드지고 라운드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smooth하게 할 것인가, 급경사로 할 것인가, 수평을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과 뒤를 나누는 건 어느 기점으로 나누죠? 그렇죠. Ear back으로 나누기도 하지만 mastoid process 여기도 나누기도 하죠. 어쨌든 우리가 ear back이나 mastoid process를 기점으로 앞과 뒤를 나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커트를 하시면 훨씬 더 라운드를 만들기가 쉽습니다. 그럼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기억하셔서 한번 접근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페이지 육십칠, 뱅, 앞머리에서 사이드의 디자인 설정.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다 나오죠. 앞쪽에 있는 부분, face line 결정하는 부분. 얘는 지금 첫 섹션이에요. 앞과 뒤를 나누는 게 아니라 첫 섹션, 얼굴의 face line의 이미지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게 제일 길죠. 그 다음에 첫 번째 게 중간, 두 번째 게 제일 짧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기호화를 한번 해볼까요? 얘는 그라데이션, 얘는 high layer, 얘는 layer나 high 그라데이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접근하시면 훨씬 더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라운드 그라데이션. 아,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 보시고 책 어디서 구매하는지 아직까지 댓글 남겨주시는데 <laughs> 아직 잘 모르시네요. <laughs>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 제가 스마트 스토어 운영을 하잖아요. 그렇죠. GLD 몰, 네이버에서 GLD 몰 치시면 네, 이 책들, 이 책 말고도 여러 가지 책을 판매하는 네, 쇼핑몰이 나오게 됩니다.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럼 패널 육십팔 페이지, 우리가 패널은, 패널은 어떻게 조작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완만한 이라 그랬으니까 자연스럽게 만들면 돼요. 책에서 봤듯이 패널은 섹션의 수직 빗질에서 자연스럽게 취하면 됩니다. 그러면 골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취하면 완만한 형태가 나온다. 그래서 제가 커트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사이드에 코너가 있대요. 여기 코너가 있대요. 그쵸? 그럼 우리가 이거를 high layer라 그랬으니까 달라지는 점은 여기 코너가 high layer로 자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앞머리가 짧아야 되고 중간에 있는 부분에 움푹 파여야 돼요. layer를 많이 넣어야 되죠. 우리가 사용했던 거, 그렇죠. Direction, 앞쪽으로 over direction을 많이 주면 됩니다. 마지막 패널은 섹션에 맞춰서 수직 빗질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중간에 거 high layer, over direction을 많이 준다. 그래서 코너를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지금 앞머리도 길고 수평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무겁죠. 그래서 over direction을 많이 준다라기보다는 얘는 lift down에서 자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direction을 많이 주지 않고 lift down에서 커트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사이드에서는 front에 단이 생기지 않도록 뒤쪽으로 direction을 준다 라고 했습니다. 뒤쪽으로 뒤쪽으로 꺾어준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무게감을 주고 단차가 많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커트를 하면서 보면 더 쉽겠죠. 자, 페이지 칠십 페이지 백의 weight 설정, 제가 그랬었죠. 아까 백 있는 부분에 weight point의 위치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백 있는 weight point의 위치, 앞머리의 weight point의 위치. 근데 앞머리는 지금 여기서 아까 설명을 드렸고 페이지 육십칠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는 back 있는 weight point를 위치가 중요한데, weight point의 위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앞머리와 뒤에 있는 머리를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연결하는 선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Weight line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Weight point의 위치도 중요한데 weight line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리프팅은 물론이고 특히 over direction을 어떻게 주는가가 패널 컨트롤의 포인트며 정확한 weight의 설정으로도 이어집니다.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리프팅도 중요해요. 무게감을 컨트롤 하려면 리프팅도 중요한데 완만하냐 급경사냐 그런 걸 만드는 거는 direction도 한몫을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irection과 lifting을 같이 잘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 파란색, 자, 어떻게 direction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앞쪽으로 돼 있고 하나는 direction이 없이 밑으로 pull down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얘는 무거운 느낌과 앞머리의 라운드가 코너가 생기겠죠. 분홍색은. 첫 번째 거는 코너가 생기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weight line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칠십일 페이지. 금방 얘기했듯이 파란색 자기 각도에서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서 패널을 취한 다음에 커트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자연스러운 완만한 라운드 형태를 만들어지고, 자, 앞쪽에서는 direction over direction을 시키고 뒤에 가서는 pull down 시켜서 잘랐어요. 그러면 어떻게 앞과 뒤가 조금 자연스럽지 않고 뒤쪽이 훨씬 더 무거우면서 weight point의 위치가 올라가겠죠. 자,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집중해야 될 것은 뒤에 있는 weight point를 올리기 위해서는 over direction을 많이 준다, 주지 않는다? 그쵸? Over direction을 많이 주지 않는다. Over direction을 많이 주지 않으면 뒤에 있는 weight point를 올리기가 훨씬 더 쉽다. 다 알고 있었잖아요. 칠십이 페이지 패널 컨트롤을 하자. 패널 컨트롤. 우리 커트를 하지 않으면서 이미지화 시키자는 얘기 한번 보자는 얘기죠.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겁니다. 완만한 거. 자기 패널, 자기 패널 위치에서, 섹션 위치에서 두상에 맞게끔 그 자리에서 direction을 시키는 겁니다. Over direction을 과하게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얘도 over direction을 당연히 주는 거죠. 우리 지금까지 했었잖아요. 그쵸? 원래는 머리가 pull down으로 떨어지는데 앞쪽으로 약간 over direction 시킨 거잖아요. 그쵸? Over direction 적당하게 시킨다.
이 번 라운드 지면서 뒤쪽에 있는 weight point가 올라갔다. Weight point가 올라갔다 라는 얘기는 over direction을 많이 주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자, 자르고 앞쪽으로 direction에서 자르고 over direction에서 자르고, 자, 여기서부터. 그렇죠. Direction은 원래 이렇게 줬는데 여기는 앞쪽으로 줬는데 얘는 그냥 pull down 시켜서 잘랐습니다. 그렇죠. 그럼 weight point를 올리기가 훨씬 더 쉽다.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거의 수평에 가깝습니다. 자, 세 번째 건 어떻게 한다 그랬죠? Direction을 사용하지 않고 pull down해서 시킨다. 다운 시켜서 lift down해서 자른다. 그랬죠? Down 되게 많이 했어요. Down하고 얘도 down. 앞쪽으로 direction 시키지 않고 다운 시켰습니다. 얘도 거의 제자리로 direction 사용하지 않고 down, down, down. 오히려 뒤쪽으로 약간 손을 꺾어줬죠. 여기서부터. 예, 우리 뒤쪽으로 direction을 약간 시켜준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어디서 얘기했냐면 여기서 얘기했었잖아요. 여기서. 페이지 육십구 페이지. 그렇죠? 그래서 뒤쪽으로 오히려 약간 direction 시켜준다. 그러면 weight point 훨씬 더 많이 올라가면서 수평의 느낌을 만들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그라데이션 라인을 잡는 것. 앞쪽이 짧고 뒤쪽이 긴 weight 라인을 만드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실전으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일, 우리가 가장 많이 자르는 스타일입니다. 자, 한번 바로 잘라볼까요?